세계에서 가장 삶의 질이 높은 나라는 어디일까요? 12. 스웨덴 삶의 질 지수 193.2. 스웨덴은 북유럽 복지국가로 균형 잡힌 삶과 높은 시민 만족도로 삶의 질 지수 세계 10위를 기록했습니다. 의료, 교육, 주거, 환경, 교통 등 거의 모든 공공서비스가 안정적이며 특히 성평등과 사회 안전망 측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스톡홀름을 비롯한 도시들은 청결하고 잘 정비되어 있으며 자연과 도심이 조화를 이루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다만 상대적으로 높은 세율과 긴 겨울철 계절적 우울감은 일부 외국인에게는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삶의 질과 시민의 신뢰도, 자유도는 매우 높으며 장기 체류나 이민을 고려하는 이들에게 매력적인 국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9위 카타르 삶의 질 지수 193.3. 카타르는 중동의 부유한 소국으로 높은 소득 수준과 현대적인 도시 인프라를 기반으로 삶의 질 지수 9위를 차지했습니다. 천연가스와 석유 자원을 바탕으로 국민 1인당 GDP가 세계 최고 수준에 달하며 공공서비스와 의료 시스템도 고도로 발전되어 있습니다. 수도 도하를 중심으로 교통, 주거, 쇼핑 등 생활 여건이 매우 쾌적하고 안전지수도 높은 편입니다. 또한 외국인 비율이 높아 다문화 환경에 대한 수용도 높은 편입니다. 다만 여전히 전통적인 이슬람 문화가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일부 생활 방식이나 복장 규제 등의 적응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 안정성과 인프라를 고려하면 매우 매력적인 거주지입니다. 8위 노르웨이 삶의 질 지수 195.0. 노르웨이는 북유럽 특유의 고소득 고복지 모델을 대표하는 나라로 삶의 질 지수 세계 8위를 기록했습니다. 풍부한 석유 자원 덕분에 경제적 안정성이 높고 의료와 교육은 모두 무상에 가까운 수준으로 제공됩니다. 수도 오슬로를 포함한 주요 도시는 청결하고 조용하며 자연 환경 보호가 철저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회적 신뢰도와 치안도 매우 우수해 전반적인 시민 만족도가 높습니다. 다만 생활비와 물가가 세계 최고 수준으로 높은 편이며 겨울철 해가 짧고 추운 날씨가 장기 체류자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안정성과 삶의 균형 면에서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거주지입니다. 7위 아이슬란드 삶의 질 지수 202.0. 아이슬란드는 인구는 적지만 자연 환경과 사회 안정성이 뛰어난 나라로 삶의 질 지수 세계 7위에 올랐습니다. 깨끗한 공기, 청정한 물, 지열 에너지를 활용한 친환경 생활 구조는 세계 최고 수준이며 범죄율이 극히 낮아 치안 면에서도 매우 안전한 나라로 평가받습니다. 의료와 교육은 대부분 공공서비스로 제공되며 시민의 신뢰와 행복도가 높은 편입니다. 수도 레이캬비크는 작지만 정돈된 도시 인프라를 갖추고 있고 전 국민이 인터넷에 접근 가능할 정도로 디지털 환경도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다만 겨울철 일조량이 매우 적고 고립된 지리적 위치와 높은 생활비는 단점으로 지적됩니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사는 삶을 선호하는 이들에게 이상적인 나라입니다. 6위 핀란드 삶의 질 지수 203.8. 핀란드는 북유럽 복지국가 중 하나로 교육복지 안전환경 면에서 모두 높은 점수를 받아 삶의 질 지수 세계 6위를 기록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안정된 공교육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으며 의료 서비스도 공공중심으로 잘 갖춰져 있습니다. 사회적 신뢰와 정부 투명성 수준도 세계 최상위권으로 시민의 삶에 대한 만족도와 행복지수가 매우 높습니다. 수도 헬싱키를 포함한 도시들은 교통, 환경, 치안 등에서 전반적으로 안정적이며 자연과 도시가 조화를 이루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겨울이 길고 일조량이 부족한 점, 높은 세금과 물가는 단점으로 꼽히지만 삶의 균형과 질적인 측면에서는 세계적으로 모범적인 나라입니다. 5위 스위스 삶의 질 지수 205.0. 스위스는 안정된 정치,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 및 교육 시스템, 청결하고 안전한 도시 환경을 기반으로 삶의 질 지수 세계 5위를 차지했습니다. 제네바, 취리히 등 주요 도시는 국제기구와 글로벌 기업이 밀집해 있어 다문화적이고 개방적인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으며 대중교통과 자연환경 모두 뛰어납니다. 특히 공공서비스의 효율성, 법치주의, 공공질서 등에서 세계적으로 모범적인 평가를 받습니다. 다만 세계에서 가장 높은 생활비를 가진 나라 중 하나로 주거비와 외식비가 매우 비싸며 외국인 입장에서는 초기 정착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삶의 질, 안전성, 자유도 측면에서는 매우 이상적인 거주국으로 꼽힙니다. 4위 오만 삶의 질 지수 208.9. 오만은 중동 국가 중에서 드물게 높은 삶의 질을 자랑하는 나라로 2025년 기준 세계 4위를 기록했습니다. 치안이 매우 우수하며 정치적 안정성 또한 높아 외국인 거주자에게 안전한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물가가 상대적으로 낮고 의료 서비스는 현대식 시설을 갖춘 공공사설 병원으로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도시인 무스카트는 쾌적한 도로와 넓은 주거 공간, 깨끗한 환경이 특징이며 외국인을 위한 커뮤니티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슬람 문화권이지만 개방적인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어 외국인 생활에 큰 제약이 없습니다. 다만 여름철 기온이 매우 높고 대중교통이 제한적이라는 점은 고려해야 합니다. 경제적 여유와 삶의 안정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나라입니다. 3위 덴마크 삶의 질 지수 209.9. 덴마크는 북유럽 특유의 고복지 사회 구조와 시민 중심의 정책으로 삶의 질 지수 세계 3위를 기록했습니다. 의료와 교육이 무상에 가깝고 일과 삶의 균형을 중시하는 문화가 정착되어 있습니다. 수도 코펜하겐은 자전거 도로, 깨끗한 대기질, 안전한 치안, 효율적인 대중교통 인프라 등으로 세계적 주거 환경 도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국민 행복도와 신뢰 수준이 매우 높으며 평등한 사회 분위기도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요소입니다. 다만 물가와 세금이 높은 편이며 겨울이 길고 일조량이 적은 점은 단점으로 꼽힙니다. 안정성과 삶의 질 측면에서 가장 이상적인 나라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2위 네덜란드 삶의 질 지수 211.3. 네덜란드는 유럽 내에서도 높은 삶의 질과 균형 잡힌 사회 시스템으로 주목받으며 2025년 세계 삶의 질 지수 2위를 기록했습니다. 공공의료와 교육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고 자전거 중심의 도시교통, 높은 안전성, 깨끗한 환경, 우수한 대중교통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암스테르담, 로테르담 같은 주요 도시는 문화와 일자리가 풍부하며 영어 사용 비율도 높아 외국인 거주자에게 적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성평등과 개인의 자유를 중시하는 사회 분위기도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요소입니다. 다만 주거비 상승과 겨울철 흐린 날씨, 높은 세율은 단점으로 언급됩니다. 삶의 질, 자유, 안정성이 모두 균형을 이루는 나라입니다. 1위 룩셈부르크 삶의 질 지수 220.1. 룩셈부르크는 유럽의 작은 내륙국이지만 고소득과 탁월한 공공 시스템, 높은 안전성과 환경 수준으로 2025년 세계 삶의 질 지수 1위를 차지했습니다. 1인당 GDP가 세계 최고 수준이며 금융행정 중심 국가로서 일자리와 복지 혜택이 풍부합니다. 범죄율이 낮고 의료, 교육, 대중교통 모두 고품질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프랑스, 독일, 벨기에와 국경을 맞대고 있어 유럽 내 이동이 자유롭고 다국적 기업과 국제기구가 많아 외국인에게도 개방적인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주거비가 매우 높고 도시 규모가 작아 문화여가 활동의 다양성은 다소 제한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안정성과 삶의 질면에서 가장 이상적인 유럽형 선진국으로 평가됩니다. 번외 41위 대한민국 삶의 질 지수 145.6. 대한민국은 높은 교육 수준과 빠른 인터넷, 뛰어난 의료 시스템을 갖춘 국가로 2025년 삶의 질 지수 세계 41위를 기록했습니다. 서울, 부산 등 대도시는 교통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치안도 비교적 안정적인 편입니다. 의료 접근성과 서비스 질은 세계 최상위 수준이며 디지털 편의성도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긴 노동시간, 높은 주거비, 경쟁 중심의 사회 분위기는 삶의 만족도를 떨어뜨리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청년층과 중장년층 모두 스트레스와 피로감을 크게 느끼는 사회 구조는 삶의 질 지수 하락에 영향을 줍니다. 전반적으로 효율적이고 안전한 환경을 갖추고 있지만 정서적 여유와 사회적 균형 측면에서는 개선의 여지가 있는 나라로 평가됩니다.